오늘 또한 청년들에게 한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. 청년이여, 너희 길을 가거라. 청년이여, 수많은 길이 네 앞에 펼쳐져 있지. 거친 파도가 너를 흔들고 짙은 안개가 길을 가려 막막할 때도 있을 거야. 타인의 목소리가 너를 유혹하고 불안한 시선이 너를 옥죄일 수도 있겠지. 하지만 이 모든 소란 속에서 오직 너 자신의 마음에 귀 기울여야 해. 누군가는 안정된 길을, 누군가는 화려한 성공을 말하겠지만 너의 가슴을 뛰게 하는 것은 무엇이냐? 밤잠을 설치게 할 만큼 너를 몰입시키는 일은 비록 세상 눈에는 보잘것없어 보여도 네 마음이 이끄는 그곳에 진정한 너의 길은 있는 거야. 세상에 정답은 없어. 성공의 정의도 천차만별이고 타인의 발자취를 쫓는 길이 너에게 행복을 가져다 주지 못할 수도 있어. 오히려 너의 꿈을 외면한 채 걷는 길은 너를 더욱 지치게 할 뿐이지. 그러니 두려워 말고 주저하지 마. 너의 용기 있는 발걸음이 새로운 길을 만들 거야. 실패는 경험이고 넘어짐은 다시 일어설 힘을 얻는 과정이니까. 네 마음이 가리키는 방향으로 나아가라. 비록 그 길이 험난할지라도 그 끝엔 너를 온전히 이해하고 품어줄 너 자신의 진정한 모습이 기다리고 있을 거야. 청년이여, 너의 젊음은 가장 큰 무기이자 가장 빛나는 특권이야. 마음 가는 대로 가. 너의 열정을 따라. 그리고 그 길 위에서 너 자신만의 의미를 찾아. 너의 삶은 너만의 이야기로 채워질 때 가장 눈부시게 빛날 테니까. 청년이여, 자, 오늘 여기까지만 하자. 화이팅 하자. 모두 모두 힘내거라. 지금까지 숲속의 힐링 카페.